안녕하십니까. 직장인을 위한 개인화 절세관리 서비스 절세미인을 운영하고 있는 모자이크의 조성우입니다. 어, 저희 법 회사는 지금 법인으로 운영이 되고 있고요. 바꿔 말해 대표인 저 역시도 연말정산 대상자인 근로자입니다. 그래서 저의 사례를 통해서 저희 서비스를 한번 소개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제 연봉은 삼천육백만 원이 책정되어 있습니다. 그리 높지는 않은 금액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만약에 아무런 준비 없이 연말정산을 맞이한다면 저는 백육십오만 원이나 되는 세금을 납부하게 되는데요. 저는 올해는 팔만 원만 세금을 납부했습니다. 다행히도 저희 절세미인 서비스가 있었기 때문인데요. 국내에는 저와 같이 삼천육백만 원 정도의 소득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 무려 백사십만 명이나 계십니다. 그런데 불행히도 이분들은 저처럼 팔만 원만 내는 것이 아니라 평균적으로 팔십만 원이 넘는 세금을 납부를 하고 계십니다. 저희는 이분들 역시도 저처럼 절세미인 같은 서비스에 도움을 받는다면 정말 어렵지 않게 이 팔십만 원 모두 다 돌려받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어떻게 간편하게 그리고 효과적으로 이분들의 세금을 환급할 수 있도록 할 거냐에 대한 고민으로 서비스를 개발을 했습니다. 절세미인은 사용자의 소득과 가족 구성, 금융상품 보유 현황, 그리고 끊임없이 발생하는 지출 항목 등을 자동으로 수집하고 분석해서 사용자의 전체 세액, 그리고 지금까지 절세한 금액, 그리고 남아있는 세금이 얼마인지, 그리고 남아있는 세금을 절세하기 위해서 사용자가 선택할 수 있는 절세 항목들은 어떠한 것들이 있는지 list up하고, 그 중에서 사용자가 선택한 항목이 실제로 얼마만큼 달성되어 가는지 지속적으로 모니터링하고, 그리고 주기적인 보고서를 제공함으로써 사용자가 목표한 절세이익을 아주 효과적으로 달성할 수 있도록 하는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국내에는 연말정산 대상자가 천구백만 명이 계시는데요. 저희는 모바일 사용에 친숙한 이십 대에서 사십 대, 그리고 연봉 이천에서 이억 원까지의 구백만 명을 주요 타겟팅으로 삼고 있고요. 먼저 직장인들의 연말정산 과세 과정을 시계열상으로 표, 표시해보면 표와 같습니다. 우선 일월 일일부터 십이월 말일까지 과표가 형성되는 기간이 있고요. 그리고 오월 말일까지 그 과표를 기준으로 세금 신고가 완납되고 나면 다시 그에 대한 수정 청구나 경정 청구가 가능해지게 됩니다. 저희는 실제로 소득과 지출을 기반으로 해서 과표가 형성되어가는 그 과표 형성기에서 가장 독보적인 서비스가 되고자 하는 목표를 가지고 서비스를 준비해 나가고 있습니다. 앞서 언급한 바와 같이 대단히 많은 사용자를 가지고 있는 시장이니만큼 아주 많은 기업들이 관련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표에서 보시는 것처럼 저희는 여타 경쟁 서비스들에 비해서 인지도나 신뢰도, 그리고 무엇보다도 사용 활용성 측면에서도 굉장히 부족한 측면을 가지고 있다는 거 잘 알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만 직장인의 연말정산과 관련돼서는 가장 많은 데이터, 그리고 그 가장 많은 데이터를 가장 깊게 분석해서 사용자에게 가장 효과적인 정보를 제공하고 있다라고 자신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자신하는 근거는 만여 회 이상의 절세관리 케이스를 바탕으로 도출된 그리고 특허 등록된 알고리즘에 사용자의 백이십여 개의 데이터를 투입하고 그를 기반으로 스물일곱 개의 시그널을 현재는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데이터를 이 차, 삼 차 가공해서 얻을 수 있는 사용자에 대한 인사이트는 정말 무궁무진한 발전 가능성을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알고리즘을 바탕으로 해서 저희의 사용자 중에 한 분인 팔 년차 직장인은 전년도에 백사십만 원의 세금을 납부했던 분이 작년 오월부터 저희 서비스를 사용하고 올해는 이십만 원만 납부를 하게 되는 굉장히 긍정적인 효과를 얻게 되었는데요. 이분 외에도 굉장히 많은 케이스가 실제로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러한 서비스는 모두 사용자들에게 무료로 제공이 되고 있는데요. 저희는 일정 소득 이상을 가진 분들이 효과적인 절세를 위해서 필요로 하는 절세금융상품을 홍보하고 판매하는 것을 수익 모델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맞벌이 부부를 위한 절세관리 서비스, 그리고 이억 원 이상의 고액연봉자들을 대상으로 하는 서비스를 유료화하고자 하는 계획도 가지고 있습니다. 현재 저희 팀은 저를 포함해서 총 여덟 명이 서비스의 개발과 운영을 위해서 최선을 다해 노력하고 있고요. 저희는 저희 서비스 절세미인이 수많은 직장인들이 정말 성실한 직장 생활만으로 충분히 여유로운 삶을 누릴 수 있도록 하는데 일조할 수 있는 서비스가 되도록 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해 노력해 나가겠습니다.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